육천 원 설렁탕, 이만 오천 원 설렁탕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? 저번 국밥편 반응들이 이렇게 좋을 줄 몰랐거든요. 그래서 느꼈습니다. 국밥은 진짜 소울푸드구나. 먼저 육천 원 설렁탕 먹으러 왔고요. 거의 오 분 만에 큼지막한 그릇에 설렁탕도 나왔고요. 비주얼은 딱 기본 설렁탕 느낌이고 기름기가 조금 많은 느낌이 있었고요. 파랑 고기도 상당히 많더라고요. 국물 한 입 싹 먹어봤는데 생각보다 진하고 담백했고요. 국물 자체는 슴슴한데 저는 슴슴한 걸 좋아해서 따로 간은 안 했어요. 고기도 잡내 없이 맛있어서 저는 대만족이었고요. 밥까지 싹싹 말아서 후추까지 뿌려 먹으면 아, 맛돌이. 다음은 이만 오천 원 설렁탕 가봤고요. 여기는 칠십 년이 넘었네. 한우 명품 양지탕 주문했고요. 와, 요 김치들이 미쳤어요. 바로 설렁탕도 나왔는데 와, 비주얼 압도적이고요. 육수가 제가 아는 하얀 국물이 아닌 엄청 맑은 육수였고 요 고기 크기랑 양 보이세요? 이게 또 전부 한우인 거잖아. 아, 그리고 밥이 또 말아져서 나오더라고요. 먼저 국물 한 입 싹 먹었는데 이 감칠맛 넘치는 맛이 저 텀블러 있었잖아요. 가져갔을 듯. 고기도 두꺼워서 씹을 때마다 은은하게 느껴지는 육향과 식감도 굉장히 부드러웠어요. 그리고 소스, 소금, 요 신김치, 파김치랑 같이 먹는 재미까지 있더라고요. 이렇게 싹 넣고 전부 올려서 먹으니까.